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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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습니다. 자, 한 마리 바로 옵니다. 자, 사이즈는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hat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EO, I've been running shit icy.
사이즈는 그래 크진 않는데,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자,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앞에서 물었습니다. 앞에. 자, 기분 좋게 첫 캐스팅이 한 마리 왔습니다. 아마 38 요래 나오겠는데, 아니다, 40 정도 나오겠습니다 벌써. 자, 좋습니다. 후. 자, 첫 캐스팅. 후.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다간지남입니다. 자, 오늘은 금오도, 예, 금오도에 이 매봉산 밑에 <clears throat> 큰여라는 곳입니다. 예, 큰여라는 곳인데, 예전에 제가 한번 내려봤던 자리에서 아주 마리수를 많이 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재미를 많이 본 자리인데, 오늘 또 여기 저기 선라인 울산지부 정출이라서 또 요 포인트에 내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 일정 열심히 해서 좋은 그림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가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는 뭐 거의 동일합니다. 1.25, 예, 53에 50 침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릴은 3000번, 예, 3000번 릴이고, 어신찌는 <clears throat> 지금 여기가 낮은 여발시기 때문에 일단 공어찌로, 예, 공어찌로 일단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일단 입질이 들어오네요. 공어찌고, 원줄 3호, 그 다음, 목줄, 예, 1.75로 해서, 자, 이렇게 스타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늘, 감성돔 바늘 3호, 그 다음 1.5m 위에 비봉돌 하나 물려서, 예, 이렇게 갑니다. 자, 화이팅!
아이고, 오늘도 바람이 매섭습니다. 바람이가. 자, 감성돔 낚시에서 미끌림을 절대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두려워하면 안 되시고, 미끌림이 생기더라도 계속, 예, 바닥층을 조금 조금씩 훑어가면 됩니다. 솔직히 미끌림이 너무 무서워서 이거 수심을 좀 팍 줄여 버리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솔직히 대상어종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뭐 떨어집니다. 물론 활성도 좋을 때는 떠서도 감성돔이 문다 하지만 일단 확률적으로는 바닥층을 끌고 가는 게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무조건 바닥층을, 예, 훑고 간다 생각하시고 미끌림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 낚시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지금 크릴도 녹여놓으면 바로 얼어버리는 상황입니다. <laughs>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아, 뭐가 이렇게 깔짝깔짝 되고. 자, 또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와, 이 뭐. 야, 자, 한 마리 왔는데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팅. 아이고, 일단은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해. 지금 옆에 온 우리 후배도 한 마리 잡았는데, 야, 사이즈가 뭐 한 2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옆에 후배는. 저는 방금 봤지요. 한 20cm 정도 되는 거. 아, 어떻게 저런 놈들 지금 그지? 와, 눈이 너무 많이 옵니다. 눈 오는 거 보이시죠? 아, 참 낚시꾼 대단합니다. 이 눈밭에. 와, 오 치워라. 미끼는 다 얼어버리고. 지금 요 전방에 원래 보면 물 좀 맑은 날 보면 우측에도 물속에 상기된 여가 하나 있고요. 왼쪽 저 끝발에도 있는데 흘러가다 보면 지금 전방 한 30m 앞에서 여기는 계속 옆발이 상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듬성듬성 걸리는 자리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 주변을 무조건 노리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장타를 쳐서 원래 제가 마리수를 많이 잡았던 자리인데, 지금은 맞바람 때문에 도저히 뭐 장타를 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그 거리보다는 조금 더 앞쪽을 일단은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가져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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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노리고 가져갑니다. 자, 왔습니다. 그렇죠. 자, 잘한다, 잘해. 간지나. 사이즈가. 야, 이거 왜 그러냐, 이거. 환장하겠습니다. 와. 동훈아. 아, 요거는 일단 재봐야 되기 때문에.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일단 재봐야 되기 때문에 25까지니까 일단 넣어놓겠습니다. 가져가라, 가져가라, 가져가라. 뭐가.
자, 그렇죠. 왔다, 왔다. 가보자. 자, 왔습니다. 그렇지. 자, 잘한다, 잘해. 고프로가 안 돼서 일단. 잘한다, 잘해, 간지나. 자, 또 한 마리 옵니다. 자, 요 계측되는 것도 한 30 조금 넘겠습니다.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아, 꼬리 말이 아니죠. 자, 일단 왔습니다. 잘한다, 잘해. 왔다, 왔다. 아, 맞다. 열쇠고리다, 열쇠고리. 아, 감시가 이런 게 뭡니까, 이런 게. 아. 참. 완전 열쇠고리입니다, 열쇠고리. 보여드리고 좀 빨리 방생할게요. <laughs> 자, 요거 열쇠고리. <laughs> 가거라. 와, 와. 야. 자, 오늘 금오도의 매봉산 큰돌에서 감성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마리수는 안되고 일단은 두 마리를 했는데, 사이즈가 지금 40 조금 넘는 거랑 뭐 30대 그다음 중반쯤 되는 거 이렇게 두 마리 하고요. 나머지는 씨알이 조금 더 손바닥 많은 거, 아까 제가 뭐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렸지만 그런 거 한 열 몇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아직 수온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밑밥을 쳐보니까 벵에돔도 아까 떠오르는 것도 보이고 하는데 아직까지 수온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앞으로 시즌이 이제 12월달 넘어가면서 1월달이 되면 대물 시즌이 이제 딱 될 것 같은데, 지금 사이즈가 너무 자라서 조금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됩니까? 조금 좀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예. 자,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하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날씨도 춥고 해서 일단 조금 일찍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Game face on when I chase like that. Yeah, I play so strong with a knife in the back. I'ma swing home run like a baseball bat. Gonna see me rise, you can hate on that. I don't play both sides, doing me no cap. I'ma ride or die for my dreams on tap. I'ma fly real high, you ain't see me slack. No, it's not how you fall, it's how you get right back up.